그럼 당연히 이제 뭘 저걸 해석을 해야 되는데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많이 보던 모양이잖아. 뭔가 반갑잖아. 반가 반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 식을 변형해야겠지. 안 그러냐? 그렇다 빨리 대답해줘. 맞지 그지? 그럼 어떻게 변형할 거야? F prime 지엑스는 너를 넘기고 너를 뭐 해줘야 돼? 나눠져니까 뭐가 중요한 거야? 뭐가 뭐일 때와 뭐가 아닐 때. 이렇게 가야겠지. 일이 아니면 뭐가 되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이 되는 거지. 그 x가 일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모르는 거지. 알 수가 없는 거지. 괜찮아? 알 수가 없으니까 그냥 알 수 없으니까 일을 대입한 걸 적어줄게. 왜냐면 함수값은 존재하거든. 왜 존재하냐면 연속함수를 했으니까 함수값이 없진 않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냥 내가 에프 프라임 지 일이라고만 적어놓을게. 이런 뜻인 거야. 일단 여기까지 와야 될 것 같아. 학생 입장이라면. 자, 이제 시작할게. 이걸 좀 해석을 해봐야겠지. 얘가 무슨 뜻이야? 평균 변화율이지. 이건 평균 변화율이야. x, 에프엑스와 일, 에프를 연결한 평균 변화율의 뜻인 거야. 자, 근데 좀 싹 약간 난감해. 왜냐면 에프엑스 함수식이 나와 있는 게 아니거든. 그냥 삼 차 함수로만 나와 있지. 특별하게 뭐 나와 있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당연히 개형을 가지고 뭔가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스타트를 못 끊겠는 거야. 괜찮지? 그러면서 이제 삼십 번, 역시 이십이 번이구나 이러고 있는 거지. 자, 근데 나를 가니까 더 난감해. 나를 가니까 더 이상해. 자, 도대체 어떤 상황이 왔냐면 이게 중요한 이야기거든. 낯선 상황이 온 거야. 이게 중요한 거라고. 이때 너희들이 어떻게 하는지가 되게 중요한 거야. 분명히 수능을 치게 되면 분명히 최고 난이도 문제는 무조건 처음 보는 문제라고. 그 낯선 상황을 너희들이 어떻게 타개할 것이냐는 거지. 자, 뭘로 스타트를 꺼낼래? 이런 상황을 우리가 저번 시간에 한번 했었거든. 작년 십사 번 문제. 너희 모의고사 문제 오십 번 문제로 가볼래? 오십 번. 너희 오십 번 문제 펴봐. 이 문제거든? 자, 이거 되게 낯설었지? 뭐가 낯설었냐면, 한 번도 이렇게 정적, 적분, 적분이 아니지. 이게 뭐냐, 이거. 극한으로 주어진, 우극한으로 주어진 함수란 걸 들어본 적이 없거든? 이것도 작년 수능 문제니까 낯선 문제인 거지. 이것도 킬러인 거야. 낯설면 킬러인 거죠, 수능은. 어렵진 않은데 낯설게 주는 거야. 그 못 적어서 낯설니까 뭐 대책이 없잖아. 그래서 일단 기억에서 그냥 우리가 진짜 계산해 본 거 아니야. 근데 갑자기 한 번도 보지 못한 이런 낯선 함수에 대해서 연속성을 물었잖아. 이때 우리의 선택이 뭐였더라? 낯설 때 뭐였더라? 생각해봐. 우리 저번에 뭐 할래? 그럼 해봐. 낯설잖아. 뭐 할 거야?
자, 함수, 우리가 함수가 아니라 우리가 연습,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때 쓸 수 있는 방법이 두 개야. 정의란 게 있고 또 뭐가 있어? 정리란 게 있는 거야. 정리란 건 뭐냐면 나올 수 있는 상황을 가정해서 그 상황을 완벽하게 미리 준비해 놓은 거지. 그러면 정리를 쓰겠다는 것은 우리가 지금 낯선 상황을 보자는 거야? 안 낯선 상황을 보자는 거야? 아, 정리를 쓰겠다는 것은 안 낯선 상황이라는 뜻인 거야. 정리되어 있는 상황이라는 뜻인 거지. 그럼 정리하지 못한 그때 상황이 낯선 거거든. 괜찮지? 그럼 내가 이거를 연속이란 거를 내가 낯선 상황이잖아. 그럼 여기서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야? 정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기역에서 정의를 써본 거야. 그렇게 안 풀었었어? 그래서 어떻게 봤어? 아이, 모르겠다. 어차피 저, 연속에 정의란 건 있으니까 우리가 함수값을 줬으니까 뭐 해봤더라? 극한값을 구해봤던 거지. 해보니까 값이 어떻게 나왔었어? 다르게 나와서 니은이 틀려다가 됐었다고. 물론 이건 되게 둔탁한 풀이고 되게 안 좋은 풀이지. 안 좋은 풀이가 아니라 학습할 만한 풀이는 아니지. 하지만 시험장에서 되게 강력한 거지. 태도니까. 괜찮아? 어. 물론 학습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왜 불연속이고 왜 이거 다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시험장에서 낯선 상황을 볼 때는 정의를 선택하는 그 선택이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 내 말 알겠냐? 자, 그럼 다시 돌아가 볼까? 몇 번이었냐? <laughs> 어? 야, 너무나 낯선 상황인 거야. 아니, 뭐 아는 거 아무것도 없어. 에프엑스 뭐 아는 것도 없고, 뭐시 뭐 없어. 삼차함수밖에 없고, 뭐 아무도 몰라. 뭐 대칭식도 모르고, 뭐 삼차함수 가장 좋은 게 변곡점인데 변곡점이 하나도 없고 말이지. 단지 너가 연속함수밖에 없는 거야. 자, 스타트를 어떻게 끊을까? 얘가 연속함수라며. 일에서의 함수값이 있잖아. 일에서의 극한값이 어떨까? 같다로 스타트를 끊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네가 무슨 함수라 했어, 문제에서? 연속함수잖아. 근데 에프엑스는 삼차함수잖아. 삼차함수 미분하면 몇 차함수야? 이차함수 무슨 함수지? 연속함수지. 연속함수, 연속함수 합성하면 뭐 되는 거지? 연속함수잖아. 우리가 기댈 수 있는 거는 연속의 정의밖에 없다고, 지금. 그래서 뭘 해봐야 되냐면, 일에서 너 또한 연속함수니 일에서의 함수값이 너라면 일에서의 극한값을 사용한다고 생각하셔야 되는 거야. 왜냐면 얘가 평균 배열 너무 이쁘잖아. 근데 뭘 씌우면 좋겠어, 앞에다가. 그러면 매우 좋은 선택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정의를 선택하는 그 선택이 낯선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거야. 만약에 한 번도 보지 못한 함수에 관한 미분 가능성을 묻잖아? 그럼 너희들 선택할 수 있는 건 정의밖에 없어. 음. 괜찮지? 그래서 여기는 너희들 나한테 배워야 될 것은 낯선 상황에서 정의를 선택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알겠지? 아, 물론 이 정도쯤 되면 너는 이제 삼십 번까지 맞추는 거의 이제 뭐 이미 너는 지금 정시 최고 다 최고 최고가 된 거야. 어. 뭐 그런 거지 뭐. 하여튼 간에 낯서니까 너는 정의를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거기다가 비리 삐집고 들어가는 거야 이제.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자. 너의 함수값과 뭐가 동일하다? limit x가 일로 갈 때 너의 극한은 동일하다. 이게 포인트라고. 근데 우린 얘를 뭐라 부르지? F'이라 부르지. 그래서 비교 가능하게 되는 거지. 오, 너무 좋은 거야. 너무 좋은 거지. 아, 생긴 거, 생긴 거 똑같네? 뜻인 거지. 그 뭐라고 빨리 적고 싶어져? 질과 일과 적고, 적고 싶잖아? 야, 젠장 나를 보니까 뭐래? 망했어, 씨. <laughs> 이렇게 문제 내서 이걸 기대하고 있었던 거야. 너 빨리 좀 정의해서 여기까지 왔을걸? 망했지? 이걸 <laughs> 하고 싶은 거야, 지금 사람도. 똑같은 이야기인 거야. 이게 문제 푸는 방법이긴 하거든. 근데 이걸 선택하긴 참 어렵지. 괜찮지? 그래서 뭐라 했냐면 난 지일을 일로 적고 싶은데 젠장은 최소값 이분의 오래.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어 이상한 거야. 어이씨, 그 무슨 뜻일까? 얘가 지금 무슨 역할을 하는 거지? F, F 입장에서 X좌표 역할, X좌표. 맞지, 그지? 그 X좌표가 지일인 점에서 미분계수와 일인 점에서 미분계수가 어떻다는 거야? 같다는 뜻인 거지. 어? 언제 조금씩 열, 실마리가 열리는 거야. 왜냐하면 지금 우리는 삼 차 함수를 보고 있는 중이잖아. 삼 차 함수는 당연히 무엇을 사용하라고 문제를 낸다? 대칭성을 쓰라고 낼 것이고, 삼 차 함수의 가장 중요한 우리가 관찰 대상이 누구야? 변곡점인데 거기 너무 궁금했던 거거든. 근데 드디어 조금씩 주기 시작하는 거야, 이 사람이. 뭐라 했어? 이 둘이 같진 않은데 여기서 평행하다는 뜻인 거지. 평행하다 했으니까 이 두 점은 무슨 점이다? 대칭점이다 뜻인 거야. 드디어 삼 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기 시작하는 거야. 되겠어? 삼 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는 거지. 자, 그런데 확실한 거는 얘가 일보다 큰 숫자잖아. 일보다 큰 숫자잖아. 그럼 여기 변곡점이 어딘지 모르지만 이 변곡점에서 대칭이라 생각했을 때 여기가 얼마나 소린 거야. 몰라, 내가 아무데나 끈 거야. 여기일 수도 있고 여기일 수도 있고 나 몰라. 여기가 뭐라고 한다면 일이라면 여기가 얼마나 소린 거야? 제일이라는 뜻인 거지. <clears throat> 이 뜻인 거야. 되겠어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뭘 관찰하는 거냐면 지금부터 얘가 X좌표 역할을 하는 거야. 분명 여기를 지나가, 지엑스가. 그 X좌표 여기서 왔다 갔다 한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뭔지 모르지만 X좌표가 왔다 갔다 하는 거야, X좌표가. 근데 문제가 얘의 최소값이 이분의 오니까 재밌는 거는 여기 일이다 보니까 얘가 이분의 어딘가에서 딱 걸리는 거지. 걸려서 넘어가지 못하는 거야. 그걸 어딘가 찾아라 뜻인 거지.
<clears throat> 자, 이해되겠어? 어, 괜찮지? 그럼 조금씩 시작해보자는 거지. 지금 드디어 이제 뭘 시작했냐면 지엑스를 관찰해야 된다고. 지엑스를 관찰해야 되니까 드디어 내가 평균 변화량이라는 것을 생각해보자는 거야. 시작해보자. 무슨 말인지 해볼게. 내가 아무데나 x를 찍어보자고. x를 찍었어. 그 x를 찍고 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을 그었을 때 이 직선의 기울기가 얘거든. 괜찮지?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랑 <clears throat> 이 직선의 기울기랑 지엑스라는 놈의 좌표에서의 미분계수가 어떻다는 거야? 같다는 거지. 이게 평균값 정리 비슷한 거지. 맞잖아, 그지? 에프프라임 씨는 뭐 그런 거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와 같은 미분계수가 여기 있는 거지. 그지? 하지만 어디도 있어. 여기도 있는 거지. 난감한 거야. 여기가 x일 때 여기가 지일 수도, 지엑스일 수도 있고 여기가 뭐일 수도 있어. 지엑스일 수도 있는 거야. 어디가 지엑스인지 모르는 거지. 근데 확실한 건 뭐냐면 얘가 여기 어딘가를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잘, 잘렸을 때. 자, 어디서 잘려야 돼? 이분의 오에서 어딘가 잘려야 된다는 거지. 그 뜻인 거야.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지엑스가 최소값을 가진다는 걸 생각해 봐야 되니까 x를 조금씩 움직여 보면서 관찰을 시작해야 돼. 어려워. 그래서 이게 이십이 번인 거야. 그럼 내가 x를 여기다 그렸으니까 살짝 밑에 그려보자고. 여기다. X 살짝 움직였어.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니까 얘랑 평행한 접선을 그으면 요렇게 접선이 꺼질 수도 있고 요렇게 접선이 꺼질 수도 있는 거야. 그럼 지금 지엑스가 움직였지? 지엑스가 커져서 작아졌어. 커졌지. 너 이거 함수값 보면 안 돼. 함수값을 보는 게 아니지. 무슨 값을 봐야 돼? X좌표를 봐야 돼. 지엑스가 X좌표니까. 그럼 지금 X가 움직였더니 지엑스는 커진 거야. 여긴 지엑스가 어떻게 됐어? 작아졌지. 어? 작아졌다, 그지? 작아졌어, 작아졌어. 뭔가 작아지는 변화가 발생한다는 거지. 그럼 조금 더 움직여 봐야 될 것 같아. 자, 조금 더 움직여 보자. 여기를 X를 해보자. 그럼 얘랑 평행한 접선이 그어지겠지? 지엑스가 커져서, 커져서 작아졌어? 더 커졌지. 지엑스가 커져서 작아졌어? 더 작아졌지. 어. 계속 작아지겠지, 왠지. 근데 뭔가 극적인 상황이 발생하겠지. 자, 보통 극최소값, 이런 말은 무슨 뜻이다? 너는 경계라는 뜻인 거야. 뭐야, 무슨 경계? 판단의 경계가 되는 거야. 그럼 지금부터 판단의 경계가 되는 선을 꺼야 될 것 같아. 이게 무슨 선이겠어? 접선인 거지. 이걸 끌 줄 알아야 돼. 괜찮지? 아, 이런 것도 알아두면 좋아. 최소값, 최대값, 극대값, 극소값. 이거 다 무슨 뜻이다? 경계가 되는 상황인 거야. 경계. <clears throat> 그러면 당연히 접하는 선을 꺼봐야 될 것 같거든? 접하는 선을 꺼.
괜찮지? 그럼 얘랑 접하는 선은 여기 있잖아? 평행선 여기 있고 또 평행선 원래 여기 평행한 거잖아? 그럼 당연히 어떻게 돼? 이 두 개가 있는데 얘는 여전히 계속 값이 커지고 있어, 작아지고 있어? 커지고 있고 얘는 점점 가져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작아지고 있었던 거지. 그런데 이 상태에서 더 선이 올라가면 다시 어떻게 될까? 선이 올라가게 되면 이제 커지기 시작하는 거지. 그래서 x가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 여기서? 지엑스라는 놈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야. 괜찮아? 자, 그래서 여기 접하는 순간이 드디어 무슨 값이다? 지엑스의 무슨 값이라는 뜻이야? 최소값이라는 걸 알게 된 거지. 여기가 얼마 소리야? 이분의 오라는 뜻인 거죠. 자, 그럼 나는 에프엑스 함수를 완벽하게 다 한 거야. 왜 완벽하게 다 알았지? 에프엑스 함수에 직선을 껐더니 만나는 점이 몇 개가 주어졌어? 세 개가 주어진 거지. 그럼 나는 변곡점을 드디어 찾을 수 있는 거지. 뭘로 찾아? 삼 곱하기 변곡점. 자, 괜찮지? 그 식이 어떻게 된다? <clears throat> 삼 곱하기 변곡점이 뭐였다? 일 더하기 이분의 오 곱하기 이였다는 거죠. 괜찮아? 그래서 변곡이 얼마나 가게 된 거야. 너만 모른다니까, 변곡점을. 다 안다니까. 내는 사람도 알아요. 설마 내는 사람 이걸 가지고 막 식을 세웠겠니? <laughs> 그지? 어, 다 알고 있는 거야. 그래서 변곡점 이란 거 알게 된 거죠. 여기 변곡점이 또 이란 거 알게 된 거야. 그러면 아까 이, 좀 복잡했는데 이해가 되냐 이거 지금? 너 복잡한가? 이해되지? 여기 x좌표 얼마? 일. 여기 변곡점 x좌표 얼마? 이. 여기 아까 거리 어땠더라? 아까 지금 여기 얼마일까? 삼. 일, 이, 삼. 대칭이니까. 그래서 이게 누구였냐면 지 일이었잖아. 그래서 지 일이 얼마라는 것까지 알게 된 거야. 삼이라는 것까지 알게 된 거지. 자, 괜찮지? 뭐 거의 끝난 것 같아. 변곡점 하나 생각 거의 끝났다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뭐 이거까지 줬거든. 자, 가봅시다. 자, 다 해서 뭐라고 했냐면 에프 영이 얼마래? 마이너스 삼이고 에프 지 일이거든. 근데 우리 지금 지 일 알지 않냐? 지 일 얼마라고? 삼. 그러니까 넌 뭐야? 에프 삼을 준 거죠. 자, 이제 이거 가지고 식만 세우면 되거든. 자, 생각해보자. 에프엑스는 최고차항계수 얼마의 삼차 함수래? 최고차항계수 일인 삼차 함수야. 근데 우리는 변곡점을 알아. 변곡점을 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x제곱의 계수를 안다는 뜻인 거야. 삼 곱하기 변곡점이 세근의 합이잖아. 그럼 뭐가 돼야 돼? 자, 이 정도 예수, 이 정도를 할 수 있어야 돼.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가 되는 거죠. 식 두 개 있으니까 풀면 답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마무리인 거야.